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6월 13일 토요일 손상TV 뉴스 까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죄수복을 입은 채 포성줄에 묶여 무릎을 꿇은 형상으로 제작된 전두환 전 대통령의 동상 혹시 기억들 하십니까? 이른바 무릎 꿇은 전두환 동상이라는 것인데 현재 이 동상은 얼굴 절반가량이 떨어져 나가고 상반신이 앞뒤로 쪼개진 채 방치된 상태라고 합니다. 당초 이 동상은 지난해 12월 12일 Seoul 광화문 광장에 설치됐다가 시민들에 의해 파손됐고 이후 5.18 단체들이 다시 지난 4월 27일 파손된 동상을 수리해 광주로 가져온 후에 옛 전남도청 앞에 설치를 했습니다. 당시 5.18 단체는 광주지법에 도착한 전두환 전 대통령에게 항의하는 뜻으로 동상을 때리는 퍼포먼스를 진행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 동상은 이날 공판이 끝난 후 80년 5.18의 현장으로 불리는 옛 전남도청 앞으로 옮겨졌으나 시민들의 매질이 계속되면서 결국은 그 조형물이 파손됐다는 것입니다. 파손된 동상과 관련해서 심하게 파손된 조형물이 도심 미관을 해친다며 동상을 치워달라는 민원까지 제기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퍼포먼스가 과연 전체 광주 시민이나 호남인들의 정서를 반영한 것인지는 모르지만 하여간 부서진 동상 처리를 놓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사실인 듯 보입니다. 이런 흉상뿐만 아닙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의 고향인 경남 화천에는 전 전 대통령을 기념하는 공원이 있습니다. 바로 전두환 전 대통령의 아우인 일해를 딴 공원인데 그것이 바로 일해공원입니다. 시민단체 회원들이 일해공원 표지석을 현수막으로 가리거나 일해를 딴 공원 이름을 바꾸라고 항의까지 했습니다. 최근에는 전 전 대통령이 썼던 현충원 편판과 남극기지 표지석, 청남대 동상은 잇따라 철거됐습니다. 제주도에서 도청과 신산공원에 있던 전두환 표지석도 사라졌다고 합니다.
자, 뭐 표지석이 사라지거나 예를 들어 뭐 흉상이 깨지거나, 자, 과연 그것이 박수를 받을 만한 일인지 아니면 또 다른 문제점을, 또 다른 복사판을 남기지는 않을지 심히 걱정되는 바, 지금부터 사진 여러 장을 보여드릴 것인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호남 사람들이 전두환 전 대통령에 대해서 어떤 행동들을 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은 결국은 온갖 퍼포먼스 때문에 흉상의 머리 쪽이 다 부서진 사진입니다. 다음 사진. 자, 이건 여러분 뭐 서울에 계신 분들은 보셨을 텐데 이순신 동상 앞에 요 바로 앞에 이제 세월호 기억 그 뭐 공간인가 하는 거긴데 그 앞에 이런 식으로 형상물을 갖다 놓았던 겁니다. 자, 이건 이제 누군가를 모르겠는데 아마 이 조형물을 갖고 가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벗기는 건지 아니면 지금 밧줄로 매고 있는 건지 뭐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자, 이건 저 앞에 뭐 살인마 전두환 포획 뭐 이런 걸 써서 감옥 안에 갇혀 있는 이런 형태로 목에는 밧줄을 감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여기가 국립아시아문화전당 5.18 최후항쟁자 모시고 있는데 요 이제 5.18 진실규명을 한다면서 요 앞에다 요 조형물을 갖다가 옮겨 놓은 겁니다. 수리를 해서. 자, 이것은 청남대에 있는 전두환 전 대통령 동상 이걸 철거하고 거기 이름 있는 길까지 다 폐지하라고 이제 충청도에 있는 아마 5.18 관련된 단체들이든지 아니면 여기 보니까 거의 충북 5.18 민중광장 기념행사위원회는 보니까 같은 쪽이라고 봐야 됩니다. 자, 이제 퍼포먼스라고 말은 합니다마는 호남 광주 분들이 뿅망치와 각종 퍼포먼스를 하는 장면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사람들이 쭉 둘러서 있는 자리에 뿅망치를 들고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 다음, 자, 똑같은 형태입니다. 자, 이것은 손으로 마치 눈알을 빼는 듯한 이런 퍼포먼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코를 잡아뜯는 듯한 이런 퍼포먼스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뿅망치가 아니라 신고 있던 신발로 전두환 전 대통령의 흉상에 머리통을 내리치는 퍼포먼스입니다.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신발과 뿅망치와 뭐 아무것도 펴서 지금 양쪽에 보시면 이렇게 좀 머리통이 반으로 갈라졌습니다. 자, 가까이 보시면 뭘로 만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결국은 외부의 공격에 의해서 흉상의 머리통이 갈라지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거는 이번 5.18 광주 기념식에서 아마 전두환 전 대통령의 이 모습을 뒤에 밧줄로 묶어서 꿇어 앉히게 만들어서 트레일러에 싣고 시내를 돌아다녔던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인지 광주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똑같은 사진입니다. 자, 어떻게 사진들 잘 보셨습니까? 각자의 생각은 다 다를 텐데 더불어민주당 여러 의원들이 5.18 특별법 개정안을 앞다투어 발의하고 있고 이것이 민주당 당론이라고 말하니까 조금 있다가 이 법이 통과되면 말문을 닫아야 하겠기에 말문을 닫기 전에 제가 수십 년 동안 의문을 제기했던 몇 가지만 민주당에 묻고자 합니다. 또 5.18 단체들에게 묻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개정안들에는 5.18에 대한 역사적 진실을 왜곡, 비방, 날조하거나 민주화 운동에 관련된 사람과 단체에 대해서 명예를 훼손하고 존엄을 해치는 행위를 금지하고 이를 위반할 경우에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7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등 처벌 조항도 구체적으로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5.18 특별법 개정안은 20대 국회에서도 발의된 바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발의되건 그것을 묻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호남 사람들이, 광주 사람들이 발포 명령자와 진상규명을 40년째 요구하면서도 정작 5.18 단체들이 밝혀야 할 국민적 의문에 대해서는 여전히 밝혀지지 않고 있다는 것 때문에 몇 가지 의문점을 요구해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5.18 역사가 한쪽 이야기만 들으면 그 역사 역시 미완의 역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광주 5.18을 민주화라고 헌법과 역사에 남기고자 하면 바로 민주화를 저해한 역사는 바로 잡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월이 지나면 또다시 5.18의 역사가 뒤집어지는 이런 꼬라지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실 기자로서 다음과 같은 의문점을 풀어보고자 다년간 노력해왔습니다. 그러나 돌아오던 해답은 없고 오히려 고소, 고발만 당했습니다. 따라서 5.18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하는 국회의원들께서는 다음과 같은 국민적 의구심도 함께 풀어주시면 더 이상 5.18에 대한 논쟁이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발의에 동조한 어떤 국회의원이라도 지금부터 제시하는 몇 가지 합리적 의구심에 대해서 정확히 해명을 해 주신다면 제가 나서서라도 5.18에 대해서 더 이상 말을 못하도록 할 것입니다. 질문합니다. 첫째, 광주 5.18 당시 총기 사망자가 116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들 중 사망자에는 카이빈 총상자가 다수 있는데 이들도 계엄군이 죽였다고 보는 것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죽였다고 보는 것입니까? 둘째, 5.18 기념재단 타임라인에 명시되어 있는 1980년 5월 22일 오후 15시 08분 기록을 보면 본래 서울서 대학생 500여 명 광주 도착 환영식 거행으로 기록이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2013년 8월경 이 표현은 아무런 이유도 설명도 없이 5.18 기념재단 타임라인 기록이 시위 도중 연행된 시민 학생 등 800명 석방되어 도청 도착으로 바뀌었습니다. 왜 바뀌었는지요? 이걸 한번 밝혀보시기 바랍니다.
셋째는 현재 유네스코의 5.18과 관련된 자료 및 사료집들이 등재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료들 중에 광주 사태 교훈집 미담 사례라는 자료가 있는데 이거 혹시 누가 기록한 것입니까? 시민군이 기록한 자료가 맞습니까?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기록을 한 것입니까? 밝혀보시기 바랍니다. 넷째, 지난 2015년 북한 교과서에 남한의 민주화 시위와 반정부 운동, 파업은 모두 김일성 교시에 따라 일어난 것으로 특히 광주 민주화 운동은 주체의 기치에 따라 남조선 애국 인민이 호응해 일으킨 가장 성공한 인민혁명 사건이라고 수록했습니다. 이 사실이 맞는 것입니까? 아니면 전혀 터무니없는 말입니까? 혹시 정부를 통해서 북한 측에 허무맹랑한 말이라고 지적은 한 바 있습니까? 밝혀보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당시 검찰 보고서에 24단 지휘부가 광주 톨게이트를 5월 21일 오전 8시경에 통과할 것이라는 극비사항을 입수한 300명의 시위대가 광주 톨게이트 부근에서 화염병 등을 가지고 매복해 있다가 08시에 그 지역을 통과하던 24단 지휘부를 공격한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누구입니까? 혹시 광주나 전라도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다른 지역 사람들입니까? 여섯째, 수사 기록에는 이와는 별도로 또 다른 300명이 5대의 대형 버스에 타고 아시아 공장으로 가서 아침 9시에 합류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여기에서 빼앗은 4대 장갑차와 370여 대의 군용 차량을 몰고 조를 짜서 17개 시군에 꼭꼭 숨어있는 44개 무기고를 향해 질주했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이들은 또 누굽니까? 이들 역시 광주나 전라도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다른 지역 사람들입니까? 일곱째, 광주 전남에 있는 각종 무기고 44곳을 습격해서 소총과 탄약을 탈취한 시간이 4시간밖에 안 걸렸다는데 이곳을 습격한 사람들은 누굽니까? 이들도 광주나 전라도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다른 지역 사람들입니까?
여덟째, 5.18 당시 방송국을 방화한 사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5.18 관련 각종 영상들을 보면 버스와 장갑차를 몰고 그대로 계엄군 쪽으로 몰고 가 군인들을 깔아 죽이는 장면들도 나오는데 이 운전자들은 도대체 누굽니까? 적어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8가지 중에서 이 행위 자체는 광주나 전라도 사람이 해서는 안 되는 행위입니다. 누굽니까? 이게 지금까지도 밝혀지지 않은 채 역사는 오롯이 의구심으로만 남아있습니다. 민주당이 나서서 이런 행위들을 철저하게 고정해야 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떤 경우라도 이런 행위를 저지른 사람들까지 민주화 유공자로 만든다면 이것이 원인이 돼서 똑같은 사태가 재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렇게 무시무시한 일들을 선량한 광주 시민이나 전라도민들이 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주관하거나 참여한 사람들을 광주 시민이나 전라도민들이 직접 찾아내서 그들이 누구인지 그리고 왜 그런 행동들을 했는지를 밝혀내지 않는다면 비록 5.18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돼서 국민들의 입을 틀어막는다 해도 그 역사적 진실까지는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광주 5.18의 진정한 민주화 정립은 바로 이런 이해되지 않는 국민적 의구심을 해소하는 차원에서 마침표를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건 전두환 전 대통령과 계엄군의 문제를 떠나서 진정한 민주화가 무엇인지를 역사에 남기기 위해서는 미완의 문제들도 광주 시민과 전라도민들 스스로가 밝혀내야 될 시대적 소명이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좀 달리 해보십시오. 만약에 다른 지방에 있는 국민들이 북한은 절대 핵을 만들 수도 없고 만들면 내가 책임지겠다고 한 김대중의 흉상을 만들어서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면서 매년 똑같은 짓을 하면 광주나 전라도 사람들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한쪽만 밝힌다고 5.18의 역사가 완성되지는 않을 겁니다. 5.18 특별법 개정을 만들어서 더 이상 국민들이 5.18 얘기를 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것보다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이런 의문점들을 광주시민과 전라도민 여러분들이 풀어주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자, 오늘 나라가 참 답답합니다. 어디로 지금 가고 있는 건지 방향표도 없고 나침판도 없는 상황입니다. 역사는 후대가 평가할 것이고 그 역사의 진실과 옳고 그름은 결국은 증거에 의해서 밝혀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끝까지 손상TV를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9시 30분에 애국 시청자들이 들려는 지금의 대한민국을 통해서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